안녕하세요, 황미다육입니다. 오늘은 분갈이한 아이들 몇 아이 영상에 담아 보려고 합니다. 요 아이는 러우죠. 러우인데 크지는 않아요. 크지는 않은데 요렇게 보여드릴까요? 요렇게 작은 화분에 요렇게 작은 아이예요. 근데 이 아이가 요렇게 보시겠어요? 보이시나요? 하하하하, 으하하하, 보이시나요? 이 아이가 요렇게 금으로, 금 보이시죠? 비싼 건 아닌데 이렇게 싼 아이들 안에서 이런 아이를 찾으면 괜히 <laughs> 기분이 좋죠. 응? 러우 금이 크게 얼마나 비싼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렇게 3,000원짜리 포트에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세 아이를 데려왔어요. 그래서 한 아이는 다른데 선물하고 이렇게 심어서 선물하고, 제가 이렇게 군생하고 얼굴 하나짜리를 키우려고 합니다. 이 아이는 캔디금이죠. 캔디금. 이렇게 캔디금을 제가 드렸어요. 이 아이가 진짜 예쁘더라고요. 예쁘시죠? 저만 예쁘다 그러는 건 아니죠. <laughs> 이 아이는 근데 이렇게 아직 잎이 많이 안 나와서 나오고는 있는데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자꾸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자구는 나오고 있는데 아직 잎이 많지는 않아요. 크로코다일이래요, 이 아이가. 크로코다일. 그리고 이 아이가 이름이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났는데 어디 있지? 이 아이 <laughs> 이름이. 그리고 이 아이는 홍영 에버그린. 이렇게 쌍둥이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이 백모단. 백모단 이름이 생각이 안 났습니다. 백모단이에요. 이렇게 화분갈이 해준 아이들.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하나 들어서 보여드릴 아이가 있어요. 이 아이 비안트죠. 비안트. 비안트인데요. 이 아이를 제가 어디서 구매했을까요? 네, 다육집사들의 쇼핑몰에서 제가 찜해서 데려온 아이입니다. 비안트. 요렇게 화분갈이 해줬습니다. 예쁜가요? 이렇게 화분갈이 해줬고요. 그리고 쭉 보겠습니다. 오늘 화분갈이, 여기 이 아이는 요 아이 이름이 <laughs> 요 아이 이름이요, 누구냐 하면요, 요 아이예요. 요 아이 덴트라잼. 덴트라잼인데 작은 아이예요. 이 아이 그 전에 이천에서 제가 1,500원짜리 포트 들여온 애인데요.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에케문스톤, 이 아이는 에케문스톤이고요. 묘엘레리고요. 이 아이는 이렇게, 이 아이가 루쭈예요. 루쭈 군생입니다. 루쭈 이렇게 화분을 들어서 루쭈. 아, 물든 거 보세요. 아, 너무 이쁩니다. 이 아이가 루쭈고요. 그리고 이렇게 화분을 한번, 여기 어디서 많이 보는 화분이죠. 아, 이 화분에 제가 뭘 심었냐 하면 로라 군생을 심었습니다. 로라 군생을 요렇게. 아, 너무 이쁘죠. 이 아이가 물들면 또 예쁘죠. 로라. 이렇게. 이 아이도 제가 다육집사님들, 그 다육집사들의 쇼핑몰에서 드린 이 아이가 아미스타. 아, 이름이 얼렁얼렁 생각이 안 납니다. 이름표를 안 보면. 이 아이가 또 아미스타고요. 이 아이가 그린이에요. 그리니. 그리니가 담겨진 화분 좀 한번 보여드릴까요? 화분 예쁜가요? 화분, 요 아이를 제가 화분을 3,000원 주고 샀습니다. 3,000원짜리는 아닌데요. 3,000원 주고 샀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요 아이도 다육집사들의 쇼핑몰에서 업어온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 이름이 되게 어려워요. 이 아이 이름이 엘리에노르. <laughs> 엘리에노르. 그리고 비안트가 여기 또 있어요. 제가 비안트가 묵은 아이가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요 아이는 앞에 가운데 요 아이는 군생이고요. 이렇게 가에 뺑 둘러 심은 아이들은 군생 아니에요. 하나 얼굴 하나짜리 1,000원짜리 요렇게 합식해준 아이들이고, 요 맨 앞에 있는 큰 얼굴은 선물 받은 거예요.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. 이거 구매할 때. 그리고 요 아이가 헤르메스죠. 헤르메스도 제가 요 아이도 군생이에요. 이렇게 얼굴이 여기 하나 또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요 아이는 벽어연금이에요. 아, 한 번 했습니다. 벽어연금 한 번에 했습니다. <laughs> 정말 이 아이 이름이 어렵더라고요. 이 아이는 청키지요. 청키.
청키를 제가 드렸어요. 근데 요 화분도 예쁘죠? 요 화분도 예쁩니다. 예쁜 화분 드렸습니다. 요렇게. 근데 요 아이도 화분 3,000원에 사왔어요. 싸죠? 3,000원짜리 화분은 아닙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승준의 다육님에서 찜해서 데려온 아이예요. 여기 두 아이가 화분이 승준의 다육님 그 화분 판매할 때 찜해서 두 개나 됐잖아요. 제가 찜을 이렇게 두 개, 하나 분에는 청키 심어줬고요. 하나 분에는 제가 이렇게 이 아이가 아메치스인데 그냥 풀분에 심어놨던 아이 이렇게 골라서 이렇게 심어줬어요. 그래도 예쁘죠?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예쁘죠? 그리고 제가 선인장을 너무너무 싫어하잖아요. 가시 때문에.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제 마음을 쏙 뺏어갔어요. 이 아이가. 그래서 제가 이 아이들을, 원래는 이 아이도 황금사 이 아이도 이게 아니었는데 제가 시켰던 아이가 물렀대요. 물렀다고 그쪽 사장님께서 다른 걸 이렇게 보내주셨더라고요. 근데 제가 골랐던 게 훨씬 더 예뻤는데 <laughs> 그랬다고요. <laughs> 이렇게 한번 오늘 보여드린 아이들 한번 쭉 가면서 멀리서 보여드려야지 잡힐 것 같네요. 요렇게. 아이고 예쁩니다. 요 아이 한 아이는 제가 뿌리 내려서 적심하려고, 적심해서 군생 만들어 보려고 풀분에 심어 놨습니다. 그래서 두 아이를 샀는데 한 아이만 보여드리는 거예요. 아이고 그린이 예쁘죠. 이 아이도 군생 요렇게. 아이고 예뻐라. 이렇게 오늘 이 아이들 보세요. 물이 더 들었죠. 물이 더 들었죠. 너무 예쁘죠. 온슬로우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쪽 아이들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또 정리를 또 제가 다 새로 뒤집어서 또 새로 했지 않습니까요? <laughs> 기운이 남아 돌아갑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화분갈이 한 애들 보여드렸고요. 감사합니다. 황미다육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